신명기서 31장 15절에서 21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문 위에 머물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열조와 함께 자려니와 이 백성은 들어가 거할 그 땅에서 일어나서 이방 신들을 음란히 쫓아 나를 버리며 내가 그들과 세운 언약을 어길 것이라. 그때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길 이 재앙이 우리에게 임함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뇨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재앙과 환난을 당한 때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날 나는 그들의 상상하는 바를 아노라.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을 두고 떠나는 모세에게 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백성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요점이 뭡니까? 결국 광야의 교회, 이 이스라엘 백성이 배부르고 살찌게 되면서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배교할 거라는 겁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을 멸시하고 언약을 깰 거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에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그들에게 저주를 내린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삼킴을 당하고 허다한 재앙을 만나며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노래를 하나 모세에게 지어주십니다. 그 노래가 바로 다음 장 32장이에요. 하나님이 교회에게 가르쳐 주신 유일한 노래. 그럼 그 내용이 얼마나 아름답고 은혜스러울까? 그런 생각으로 이 노래를 보면은 바로 실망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 없습니다. 처음 몇 구절 빼고는 은혜가 안 됩니다. 그럼 그 몇 구절들만 발췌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2장 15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노래. 그러한데 여수룬이 살찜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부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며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경홀히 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마귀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의 알지 못하던 신, 근래에 일어난 새 신, 너희 열조에 두려워하지 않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은 네가 상관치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은 네가 잊었도다.
자, 곡조가 어땠는지는 몰라도 아무리 아름다운 곡조나 리듬을 가졌다 한들 내용이 이런데 은혜가 될 찬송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교회가 그를 구원해준 하나님을 배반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이런 찬양이에요. 찬양이라 할 수 없죠. 예배할 때 부를 수 있는 은혜스러운 노래가 아닙니다. 계속 이 노래를 보다 보면 내용은 더 우울해집니다. 아니, 우울하다 못해 살벌해지고 있습니다. 32장 22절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음부 깊은 곳까지 사르며 땅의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붙게 하는도다. 내가 재앙을 그들의 위에 쌓으며 나의 살을 다하여 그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주림으로 파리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파멸에게 삼키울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청년 남자와 처녀와 젖먹는 아이와 백발 노인까지리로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인간에서 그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여기서 우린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맹렬한 하나님의 진노의 감정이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을 배교하고 다른 신을 쫓아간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맹렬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세기 교회 신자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모습 이해가 되지 않아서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포용적이시고 참아주시고 후하신 분이라고 생각하는 인간 중심적인 신앙이 지금 팽배해 있습니다. 하나님을 내 입맛에 맞게 생각하는 이상한 신앙이 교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 직접 당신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저주를 내리시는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강렬한 사랑 뒤에는 강렬한 증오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신약에 와서 달라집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비를 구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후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선을 베푸시는 분 맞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랑을 배교로 갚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저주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버리고 쓸모없게 된 가지들 모아서 불태운다 했습니다. 나를 이용만 하고 주여 주여 부르기만 한 자들 반으로 쪼개서 바깥 어두운 곳에 버려진다 했습니다. 실족하게 할 일이 없을 수 없으나 무고한 자들을 실족케 하는 자들 지옥불에서 고통당한다 했어요. 배교하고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와 예수님은 적이 될 거라 했습니다.
오늘 모세가 백성들에게 남기길 원하는 하나님의 상은 자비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이런 중요한 하나님의 성품들에 앞서서 자신을 저버린 백성에 대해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저희들이 나를 배반할 것이다. 하나님이 가르쳐준 노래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그 백성들이 나를 배반할 것이다. 모세가 오늘 백성들을 모아놓고 같은 말을 합니다. 신명기서 31장에서 22절, 27절에서 29절. 내가 너희의 패역함과 목이 곧은 곳을 아나니 오늘날 내가 생존하여 너희와 함께하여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이리랴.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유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리고 그들에게 천지로 증거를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에게 명한 길을 떠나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케 함으로 너희가 말세에 재앙을 당하리라. 모세도 이스라엘이 분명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린 이것을 과거의 이야기로 치부하면 안 됩니다. 그때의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요, 그때의 이야기가 오늘도 일어나고 있는 교회의 스토리라는 것, 반복되는 역사라는 것 잊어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으로 들어가 선택하는 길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오늘 모세가 말한 저주와 축복의 말로 가보기 원합니다. 그것이 지금 우리 교회에게 무슨 상관이 있는가? 우리 교회는 도대체 어떤 길에 서 있고 어떤 길을 걷고 있는가 조명받기 원합니다. 먼저 축복의 말로 가보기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 무슨 계명을 지키면 되는 것인가? 신명기서 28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요약하면 대충 14가지 정도의 복이 나옵니다. 앞에 슬라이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복만 성도들이 땅에서 받을 수 있다면 정말 성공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복은 내 지경을 넘어 세계적인 스케일로 이루어지는 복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내 일상에서, 광주리에서, 떡 반죽에서 일어나는 복이에요. 이런 소소한 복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스케일이 어디까지 뻗어간다고 하고 있습니까? 세계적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복이 우리 지경에서 끝나지 않게 하신다는 겁니다. 담장 너머로 뻗어가시게 한다는 것이에요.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복. 물질의 복뿐 아니라 하늘의 복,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실 복, 여러분을 자신의 성민으로 만드실 복, 많은 민족에게 꾸어질지라도 꿇어다닐 필요가 없는 복, 아름다운 복, 갈망되는 복입니다. 이걸 거저 주신다는 겁니다.
그 말입니까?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축복이 아니라 이거예요. 교회들이 절대적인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거저 주는 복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모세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복은 조건적인 복입니다. 교회에게 임하는 복은 조건적인 복입니다. 그걸 아셔야 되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그럼 한번 저주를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이 14가지 정도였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명시하고 있는 저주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 15절에서 68절까지가 다 저주예요. 하나님의 복의 말씀이 14절이었다면 14절이었다면 그 약 3, 4배의 분량이 저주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너무 많아서 요약을 할 수도 없습니다. 이 저주의 말씀을 읽어보면 너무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내용들로 도배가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차마 그의 백성에게 이런 저주를 내리실까 생각해야 하는 끔찍한 내용들로 도배되어 있다 이겁니다. 우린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교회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저주가 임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의 일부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신자가 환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일이에요. 하지만 저주를 당하는 것은 다른 일입니다. 선택에 의한 저주와 예정된 고난을 혼돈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사회에서 교회들이 당하는 고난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고난이라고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조롱거리가 되고 있고 사회에서 머리가 아니라 꼬리가 되고 있고 천대를 받고 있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꾸어주기보다는 꾸임을 당하는 입장에 있다면은 이거 선한 계획의 일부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배교한 교회에게 닥치고 있는 저주의 미풍입니다. 저주도 강도가 있겠죠. 저주도 배교가 깊어지고 돌아서서 가는 길이 멀어질 때 미풍에서 약풍으로, 약풍에서 강풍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도를 귀에 따갑게 들어야 할 때입니다. 그것을 지켜야 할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돌아서지 아니하면 저주의 미풍이 중풍으로 바뀔 거고 중풍이 강풍으로, 이런 암담한 미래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법도가 무엇인지를 봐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축복받을 일보다 사실 저주받을 일이 무엇인지 강력하게 더 구체적으로 오늘 설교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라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오늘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 저주의 메시지를 듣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그 반대를 하면 축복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저주의 메시지 첫 번째, 모세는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배교자들에게 저주가 임할 것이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서 27장 15절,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아멘 할지니라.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모세의 마지막 설교는 사실 시내산에서 받았던 그 계명에 대한 설교예요. 동일합니다. 좀 더 설명을 하고 부가 이런 내용을 첨부하는 부분이 있지만 똑같은 내용입니다. 첫 번째가 저주받기 싫으면, 축복받고 싶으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에요. 우상을 섬기는 것과 우상을 만드는 것은 별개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둘 다 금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고 만들어져 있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둘 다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구한테 주신 계명입니까? 하나님이 지금 믿지 않는 불신자들 놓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의 관심은, 그의 관중은 오로지 그의 백성 교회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물을 수 있겠죠. 지금 교회 시대에 누가 우상을 만들고 누가 우상을 섬깁니까? 교회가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계시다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그 일곱 교회들에게 서신할 때 우상의 죄에 걸린 교회가 일곱 교회 중 두 교회, 퍼센티지로 30%입니다. 30%의 교회가 우상의 죄에 걸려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두 교회 이름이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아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결과를 선포하십니까? 그들과 칼로 싸울 것이라 합니다. 우리가 아는 사랑의 예수님, 우리가 생각하는 온화의 예수님이 내가 그들의 자녀를 죽이리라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2장 16절과 23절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저주의 말씀 하시는 겁니다. 발람의 교훈을 얘기하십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을 얘기하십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우상과 연계시키고 있습니다. 발람이 누굽니까? 발람은 재물로 인해 영적인 것을 팔아버린 이방인 선견자입니다. 니골라당은 육체의 즐거움을 위해 모든 것이 선하다고 퍼뜨린 초대 일곱 집사 중 마귀로 넘어간 한 사람에 의해서 생겨난 교리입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재물로 인해 영적인 것을 팔아버린 신도들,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 모든 것이 가하다는 것처럼 진리를 변질시키는 무리들, 예수님께서 우상숭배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교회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 우린 여전히 하나님의 선택된 자녀이다. 이런 말하면서 우상 앞에서 먹고 떠들며 파티하던 자들이 바알브올에서 23,000명이 쓰러졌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폭망했습니다. 비느하스가 아니었다면 더 많이 죽었을 거예요. 이것을 본다면 하나님에 대한 배교는 교회에서 늘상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이 그 시점이 아닐까?
바알브올에서 춤추고 놀고 있던 이스라엘 무리들이 지금 우리 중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쾌락주의자가 있고 물질 만능주의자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런 자들이 우리 공동체를 안에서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말로는 신앙을 얘기하지만 쾌락과 물질 앞에 넙죽 엎드리는 자들, 하나님이 이들을 저주하십니다. 분노하십니다. 두 번째, 모세는 부모에 대한 배신을 이스라엘에게 우상 다음으로 위협적인 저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27장 16절, 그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과 상통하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주신 계명 중 가장 으뜸은 바로 자식이 부모에게 지켜야 하는 법도입니다. 하나님은 부모가 자식에게 베풀어야 될 도리, 의무에 대해 얘기하지 않습니다. 세상과 다르죠. 세상은, 아니 이제 교회에서조차 우리는 부모가 자식에게 주지 못한 사랑, 부모가 자식에게 저지른 실수들을 드라마처럼 각색하고 동정하고 그걸로 자식의 패륜을 정당화시키고 있습니다. 세상은 자식을 대하는 부모의 사랑에서 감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식을 끔찍이 여기는 부모는 깔렸습니다. 오히려 그게 문제예요, 지금은. 세상은 부모를 존경하고 부모를 대하는 자식의 공경심에서 하나님과 그의 예배자들의 거룩한 상호관계를 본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보고 세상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것이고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의 차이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이제 부모를 공경하는 문화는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교회에서 여전히 그 법을 요구하십니다. 틀려진 거 없습니다. 교회를 향한 축복과 저주가 여기서 갈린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저주의 말씀은 이웃에 대한 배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웃의 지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소경으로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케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웃의 지계표를 옮기는 것은 이웃이 알지 못하게 조금씩 조금씩 속이며 가로채는 모든 탐욕의 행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경으로 길을 잃게 하는 자라는 말은 약자의 약함을 이용하고 곤경에 빠뜨리게 하는 악한 마음과 행동을 이야기합니다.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케 하는 것, 불행한 자들의 불행을 내 이득으로 취하는 모든 행위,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이란 것입니다. 자신의 탐욕을 위해 속임수와 거짓말을 동원하고 훔치고 약탈하는 모든 행위, 십계명의 8, 9, 10번째와 상통하는 말씀입니다.
이런 모든 악한 일은 세상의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행하는 행위죠. 하루에 TV를 켜고 뉴스 10분만 봐도 이런 사람들에 대해 금방 알게 됩니다. 세상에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신자가 이런 일을 한다면, 교회가 이런 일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주하실 거라는 겁니다. 남의 것에 탐욕을 품는 것 자체가 교회에게 저주받을 확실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넷째, 모세는 문란한 성적 타락이 확실한 저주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당시 팽배했던 성적 타락을 구체적으로 백성에게 설명을 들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의 일곱 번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에 이것들이 다 포함되는 얘기이죠. 간음이라는 것의 정의가 사실 광범위합니다. 배우자를 놔두고 바람을 피는 것만이 간음이라면 모세는 이렇게 설교하지 않았을 겁니다. 간음이라는 것은 인간 사회에서 다른 시간, 다른 모습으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부적절한 성적 타락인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만약 모세가 오늘날 에벨산에 서서 성적인 타락에 대해 다시 설교해야 했다면 그거 하나로 밤새 설교해야 됐을 것입니다. 예를 들 게 너무 많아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당시 세대에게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 어떻게 해석하셨습니까? 눈으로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는다면 간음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세우신 잣대예요. 지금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의 구름이 아니라 저주의 그늘 아래 시름시름 앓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이거 아닙니까? 성적인 타락을 허용해 버린 것. 세상의 기준으로 간음을 정의해 버린 것. 개인의 문제, 개인의 선택으로 성을 치부해 버린 것. 하나님은 이것을 공동체의 문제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존망을 좌지우지하는 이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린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개인의 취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사회에서는 몰라도 교회에서는 저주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모세가 전파하는 법은 살인자에 대한 저주의 말입니다. 십계명의 여섯 번째와 상통하는 항목입니다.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무죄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여기서 확실한 것은 살인자와 살인을 허락한 자 둘 다 같은 자라는 것입니다. 돈을 위해 살인자를 묵인하고 방관한 자도 같은 살인자요 저주받을 자라는 것입니다. 결국 모세가 광야의 교회에게 외치는 마지막 설교는 십계명이자 다시 다섯 가지로 그것을 간추린 내용들입니다. 첫째, 우상을 만들지도 섬기지도 말라. 둘째, 부모를 공경하라. 셋째, 이웃을 속이는 것, 탐하는 것, 괴롭히는 것 하지 말라. 네 번째, 성적인 타락에 빠지지 말라. 다섯 번째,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들이 알기 힘든 계명이 아닙니다. 이 계명들이 고상한 사람들만 깨우칠 수 있고 심오한 사람들만 행할 수 있는 신비한 법이 아니에요. 어린아이라도 지킬 수 있는 법이고 무식하고 못 배운 사람도 충분히 이해하고 행할 수 있는 너무나 명백하고 간단한 계명들입니다. 이 계명들의 교회의 축복과 저주의 길이 나눠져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가 백성에게 하는 말 다시 들어봅니다. 신명기서 30장 11절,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저주가 아닌 축복을 원한다면 우리가 택해야 할 유일한 선택은 이 말씀을, 이 계명을 행하는 것입니다. 불신자에게는 한 가지의 길만이 있습니다. 우린 그걸 죽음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믿는 자에게는 옵션이 하나 더 늘어난 것입니다. 죽음의 길도 있지만 이젠 생명의 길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그전엔 우리에게 옵션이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입고 선택하심에 따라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대로로 서게 된 것입니다. 그 길로 가면 된다는 것이에요. 그 대로가 뭐냐 물으신다면 바로 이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때 무슨 축복을 말하셨습니까? 14가지의 축복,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그 복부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을 복. 하지만 애석하게도 주의 백성이 이 계명을 저버릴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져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겉에서 맴돌고 잊혀지는 돌에 적힌 계명이 아닌지 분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40년 동안 한 세대와 두 세대의 영적 지도자였던 모세, 그가 숨을 거두기 전 교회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신명기서입니다. 신, 다시라는 신과 명령이라는 명이 합쳐져서 이름 지어진 책입니다. 다시 명한다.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말씀하셨던 율법을 다시 오늘 모세가 선포했습니다. 교회가 교회로서 따라야 할 규범과 행동, 여전히 오늘도 동일합니다. 십계명을 외우지 못한다면 이 5가지 모세의 지침이 바로 오늘날 교회가 듣고 행해야 할 5계명입니다.
만약 지금 그 행동과 규범을 지킴에 따라 우리 삶에 축복과 저주가 갈린다고 설교한다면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 신앙의 패러다임에선 힘듭니다. 현 시대 우리의 신앙은 거부 반응을 일으킬 겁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축복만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게 대세가 된 시대예요. 우리가 교회로서 지켜야 할 엄격한 잣대와 규범에 대한 가치는 고사하고 그것에 대한 존재조차 희미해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방관이 은혜가 되고 있고 악을 덮어줌이 은혜가 되고 있고 위법된 편의를 봐주는 것이 은혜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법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백성에게 존재한다는 것은 축복만이 아닙니다. 축복과 저주 둘 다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설교하신다면 다른 말 하실 것 같습니까? 오늘 바울 사도가 교회에게 다시 서신서를 쓴다면 다른 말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축복과 저주의 길이 놓여 있다는 것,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라는 것, 이것이 구약과 신약을 일맥상통하는 하나의 동일한 메시지입니다. 무조건적인 축복은 헛소문이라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축복은 이미 우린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죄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의 손에서 건져 주셨다는 것. 거기에 내가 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서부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삶을 사느냐, 그 남은 길이 축복의 길이 될 수가 있고 저주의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이라는 것. 세상은 우연이라는 것, 재수라는 것, 관상, 철학, 인과 율 같은 개념에서 삶을 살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저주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모세의 메시지는 세상의 메시지와 완전히 다릅니다. 너희들이 열심히 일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이다. 아니에요. 너희들이 창의적이지 못하고 아이디어가 없고 투자하지 못하면 못 살게 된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으면 너희들이 열심히 일해도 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아래 있으면 너희가 힘이 없고 약하고 부족해도 강한 자들의 땅과 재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재수도 아닙니다. 상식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로 신자의 삶은 풀어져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나는 지금 하나님의 축복 아래 있나? 나는 지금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나 생각해 볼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 저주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를 예수님께서 창수가 날 때 휩쓸려가는 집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듣고 행하는 자들은 반석 위에 지은 집, 그래서 굳건히 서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축복의 집과 저주의 집입니다. 서는 집과 무너지는 집입니다. 사는 집과 죽는 집입니다. 오늘 여러분 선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같이 눈을 감고 기도하기 원합니다.